안녕하세요. 일 학년 수학 시간입니다. 오늘은 사십삼 호 두 직선의 평행과 수직에 대해서 공부하려고 합니다. 어, 이건 중학교 때 두 직선의 평행에 대해서까지는 여러분 충분히 배우셨을 거예요. 거기에 같은 내용으로 이제 평행과 수직 거기에 일치 조건까지 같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두 직선이 평행하려면요. 여기 볼까요? 두 직선이 평행하려면 만나지 않을 때 우리가 평행이라고 했고요. 표시도 이렇게 화살표 두 개를 가지고 표시를 했었어요. 그래서 두 직선이 서로 평행하면 바로 채우면서 할 수 있겠네요. 기울기는 서로 같아야죠. 기울어진 정도인 이 기울기는 서로 같아야 할 거예요. 하지만 둘이 떨어져 있어야 되니까요. y절편은 달라야 합니다. 그럼 반대로 기울기는 같으면서 y절편이 다르다면 여기가 지금 기울기예요. 그 다음 y절편 여기 보이시죠? 예, 그래서 기울기는 같은데 y절편이 다르게 되면 두 직선은 서로 평행하다라고 이야기해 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말로 다시 한번 표현해 보면 두 직선이 서로 평행하다는 것은 두 직선의 기울기는 서로 같고 y절편은 서로 다르게 될 때 우리는 두 직선을 평행하다고 이야기합니다. 그것을 이제 어, 두 가지 방법으로 볼 수 있는데요. 어, 이렇게 y는 이런 꼴로 직선을 표현하는 걸 우리는 음, 표준형이라고 불러줍니다. 왜냐면 표준형으로 고치면요. 기울기가 x의 계수 그리고 상수항이 y절편인 걸 한눈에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직선을 한쪽으로 다 넘겨서 x, y에 관한 일 차 방정식 꼴로 표시하는 이런 모양을 우리는 직선 방정식의 일반형이라고 부르는데요. 일반형으로 나타내어진 두 직선이 평행한지 알아보려면요. 계수의 비를 가지고도 표현할 수 있지만 어, 쉽게 하려면요. 여러분 그냥 표준형으로 고쳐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표준형으로 고쳐본다라는 건 이걸 이항시키고 y는 이꼴로 변형을 하면 되겠죠. 일 번부터 변형을 해볼까요? 이 경우는 마이너스 이와이를 저쪽으로 이항시키면 좋을 것 같아요. 이와이는 x 플러스 사가 될 거고 y는 으로 정리해보면 이분의 일 x 플러스 이라고 쓸 수 있죠. 이게 일 번 직선이고요. 이 번 직선은요.
이번엔 사 와이가 있네요. 사 와이를 저쪽으로 넘긴다고 생각해보면 사 와이는 이 엑스 플러스 삼이라고 쓸 수 있고요. 모든 변을 사로 나누면 y는 사분의 이니까 약분하면 이분의 일 엑스 플러스 사분의 삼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럼 일 번과 이 번의 직선을 비교를 해보면요. 일 번과 이 번의 직선을 비교해보면 오 기울기는 같습니다. 기울기는 같은데 여기 보이는 y절편은 다르신 거 보이시죠? 그래서 두 직선은 무엇이다? 평행이다 라고 말할 수 있겠네요. 문제 일 번. 보기 직선 중에서 서로 평행한 것끼리 짝지으라고 했습니다. 서로 평행한 것, 기울기는 같으면서 기울기는 같고요. 기울기는 같고 그 다음에 y절편은 다른 것을 찾으시면 되겠네요. 그러면 우리 기울기와 y절편 구하기 위해서 우리 표준형으로 변형을 해보겠습니다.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기억은 할 수 있겠고요. 니은은 이미 표준형입니다. 그 다음 미음도 표준형으로 바꿔볼까요? y는 그럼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 비읍도 어, 표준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제 평행한 거 찾아볼까요? 평행하려면요, 기울기는 같으면서 y절편 다른 거니까 기역과 평행한 거 보시면 어떻게 될까요? 기역과 평행한 것은요, 기역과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거 여기 보이시죠? y절편은 다릅니다. 그래서 기역과 비읍이 바로 평행한 짝이 되겠고요. 또 이번엔 니은 가볼까요? 니은과는 누가 같이 평행한지 봅시다. 니은 마이너스 이가 기울기니까 기울기 마이너스 이인 미음인가요? 확인, y절편이 다른 거 확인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니은과 미음 이렇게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디귿, 디귿과 니을은요, 기울기 이로 똑같고요. y절편, 여기는 y절편 영인데 여긴 마이너스 일이니까 디귿과 니을도 역시 평행한 게 되겠네요. 이렇게 해서 평행한 음, 짝들을 찾아보았습니다. 평행하기 위해서는 기울기는 같고 y절편은 다른 것을 찾아주시면 되겠네요. 그럼 우리 이제 다시 문제 보겠습니다. 이제부터는 이것들을 활용해서 문제를 간단히 풀어보는 거예요. 지나는 점 이 콤마 사를 알려줬고요. 이 직선의 평행한 직선, 평행이라면 무엇을 생각하면 돼요? 아, 기울기가 똑같구나. 그러니까 기울기가 얼마라는 걸 대신 알려준 거예요. 자, 기울기가 삼이라는 걸 대신 알려준 겁니다. 그러면 기울기와 한 점을 알기 때문에 우리가 원하는 직선의 방정식 당연히 구할 수 있죠. 가보겠습니다. y 마이너스 와이 원 사죠. 기울기 m 곱하기 x 마이너스 엑스 원 이렇게 해서 방, 공식 써봤고요. 정리하면요. y는 삼 엑스 마이너스 육에다 사를 이쪽으로 더해서 더해, 더해줘야겠죠. 이항시켜서 그러면 삼 엑스 마이너스 이라고 쓸 수 있겠습니다. 문제 이 번 가볼게요. 문제 이 번 역시나 평행한 직선이라고 했습니다. 평행한 직선은 우리가 여기서 무엇을 찾아내면 될 거예요? 기울기가 얼마인지만 찾아내면 될 것 같아요. 기울기를 알기 위해서 표준형으로 잠깐 정리해보면요. 이 직선은요. 어, 삼 와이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이 이렇게 이항시켰고 삼으로 나누면 마이너스 삼분의 일 엑스 플러스 삼분의 이 이렇게 나오니까요. 기울기 보이시죠? 기울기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인 거 찾았습니다. 그럼 결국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면서 점 삼 콤마 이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외웁니다. y 마이너스 와이 원은 기울기 m 곱하기 x 마이너스 엑스 원, 엑스 원이 삼인가요? 정리해서 이제 답을 써보겠습니다. y는 어, 이렇게 분비한다고 생각했을 때 마이너스 삼분의 일 엑스 플러스 일인데 마이너스 이가 저쪽으로 이다, 이항되어서 플러스 삼으로 어, 이렇게 써줄 수 있겠네요. 이 번 점 일 마이너스 일을 지나고 이 직선에 평행한 직선 역시 우리는 이걸 잘 정리해서 기울기가 얼마인지만 찾아내면 되겠네요. 그런데 이거 어디서 많이 본 모양이죠. a분의 x 플러스 b분의 y는 일이다. 여기가 일이 되면요. x 아래에 있는 이 분모가 바로 x절편이 된다고 했고요. 그 다음 y 아래에 있는 이 값이 바로 y절편이 된다고 했습니다. 잠깐 복습해보면요. 이 아이는 그릴 때 좀 편하다고 했어요. 어떻게? x절편이 이이고 y절편이 사니까 이하고 사를 x절편, y절편으로 하는 이런 직선이 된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그릴 때 편하다고 했고요. 뭐 굳이 외우지 않으셔도 됩니다. 여러분은요. 어, 기울기만 구하면 되니까요. 이거 잘 고쳐서 기울기 구해보세요. 그 다음에 혹시 이렇게 그릴 수 있는 친구는 기울기 얼마인지 보이시죠? 어, x축이 이만큼, 가로로 이만큼 갈 때 아래로 네 칸 내려갔으니까 기울기가 얼마인 것도 볼 수 있어요. 이분의 마이너스 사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고요. 아니면 직접 이거 정리해서 구합니다. 이 아이 모든 변에 얼마를 곱하면 돼요? 그쵸? 분모, y의 분모인 사를 곱해서 사를 곱하면 이 엑스 플러스 y는 사. 정리 다시 보면 y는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사이니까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인 거 일단 찾아냈습니다. 그럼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이면서 일 마이너스 일을 지나는 직선 또 구합니다. y 마이너스 와이 원은 기울기 m 곱하기 x 마이너스 엑스원으로 썼고요. 정리해보면 y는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이에 마이너스 일이 넘어오겠네요. 여기가 플러스로 바뀌어가지고 그래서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일은 플러스 일 이렇게 해서 직선을 정리해 줄 수 있겠습니다. 그런 다음 이번에는 두 직선이 서로 수직일 조건을 교과서에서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직선이 평행하려면 기울기가 같으면서 y절편이 다르면 됐었어요. 그럼 평행하거나 아니면 일치하는 경우를 제외하고서는요, 기울기가 다르게 되면 무조건 한 점에서 만나게 됩니다. 그런데 이 한 점에서 만나게 되는 것 중에서 특별히 이렇게 두 직선이 수직으로 만나게 될 때 특별한 관계를 이룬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예를 들면 뭐 어떻게 해볼까요? 이 직사각형 네 점이 정사각형이 만들어지고 있는데요. 서로 수직인 두 직선 에이비의 기울기와 비씨의 기울기를 한번 비교를 해보자는 거죠. 에이비의 기울기는요, 어, 직접 좌표로도 구할 수 있지만 여기 눈금으로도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X축 한 칸 갈 때요. 여기는 두 칸 올라가니까 기울기가 오입니다. 아니면 뭐 좌표로 구하셔도 되죠. 그 다음 비씨의 기울기는요. 비씨의 기울기는 역시나 여기 다섯 칸 내려갈 때 이번엔 한 칸만 내려가요. 그러니까 이건 마이너스 오분의 일 아니면 기울기 공식으로도 쓸 수 있어요. 그런데 이건 기울기가 오고요. 또 구해보니 여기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오분의 일입니다. 그런데 이 둘을 곱하면 얼마예요? 오와 마이너스 오분의 일을 곱하니 얼마가 나옵니까? 마이너스 일이 나오죠. 이런 관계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다른 것도 그러나 하면서 다 찾아봤더니 정말로 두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 나오면 이것은 항상 두 직선이 수직이 된다라는 사실을 찾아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것을 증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물론 이 사실은 외우셔야 되겠지만 어떻게 증명하는지 우리 구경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임의의 두 직선, 평행도 아니고 일치도 아닌 두 직선이 수직이려면 어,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어야 한다라는 어떻게 보일 거냐면요. 첫 번째, 어, 평행이동시켜서 원점에서 만나도록 이 둘을 이동을 시켜줍니다. 그럼 어, y절편을 다 영으로 만들어주면 되겠죠. 그래서 평행이동시켜서 원점을 지나도록 만들어 주었습니다. 역시 기울기는 다른데 이게 지금 수직이 되는 상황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러면 여기에서 원점에서 수직이 되도록 이동을 시켰고요. 이때 x좌표가 일이 되도록 x는 일 하는 이 직선을 하나 그려보면요. 점 P와 Q에서 이 두 직선에서 만나겠죠. 이때의 x좌표는 고정이 돼 있으니까 어, 이 점은요. x가 일일 때 여기에 x에 일을 넣으면 y좌표도 나오겠죠. 그래서 일, m, Q의 좌표도 x가 일일 때 이번엔 m'이 되나요? 그래서 피큐를 각각 두 점을 이렇게 잡았습니다. 삼 단계 이번에는 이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해서 수직 조건을 찾을 건데요. 거의 다 왔어요. 이 P가 아까 얼마였어요? 일, m이었고요. 이 Q가 일, m'이었잖아요. 이때 여기가 직각이니까요. 여러분 오피와 그 다음 오큐와 피큐는 서로 직각삼각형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 오피와 오큐의 제곱의 합은 피큐의 제곱이다, 빗변의 제곱이다 라는 이 피타고라스 정리를 사용해 보면 충분히 할 수 있죠. 여러분 두 점 사이의 거리 공식에서 이 오피의 제곱은 일 플러스 엠제곱으로 쓸 수 있잖아요. 그 다음 오큐의 제곱은 얼마예요? 일 플러스 엠의 제곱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여기는요. x좌표 똑같으니까 y좌표끼리만 빼보면 되겠습니까? 그럼 m 빼기 m'의 prime이 되겠네요. 어, 여기에 보이기에는 위에서 아래를 뺀 값이지만 누가 큰지 모를 땐 뭐 절대값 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셋을 가지고 피타고라스 정리를 사용해 보면 어, 여기에 루트 있네요. 루트. 어, 여기는 루트죠. 루트 가지고 어, 이 세 개, 세 변을 가지고 피타고라스를 써보면 이렇게 두 변의 제곱의 합이 루트 없어지겠네요. 이것의 제곱이다 라고 해서 쓸 수 있습니다. 이것을 다 정리해보면요. 오른쪽만 정리해보면 되죠. m제곱 마이너스 이엠엠 프라임 플러스 m prime의 제곱은 오, 여기 m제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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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 m prime 제곱 사라지고요. 좌변이 이, 오른쪽은 마이너스 이엠엠 prime이니까 양변을 이로, 마이너스 이로 나누었을 때 짠! 여기 보이시나요? 이렇게 금방 보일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제부터 외우셔야 돼요. 두 직선이 서로 수직이면 여러분은 기울기만 보시면 됩니다. 즉, 기울기의 곱이 얼마다? 마이너스 일이다. 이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라는 사실을 이용해서 두 직선이 수직이라는 걸 여러분 이제 활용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정리해보면 두 직선이 수직이다. y절편 상관없고요. 이 두 직선의 기울기만 보시면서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면 수직이고요. 수직이면 마이너스 일이다. 어, 그래서 둘 다 만족하기 때문에 이제 아 수직하면 여러분은 무엇을 떠올리면 되겠습니까? 아, 기울기의 곱이 얼마다? 마이너스 일이다. 이거 사용하시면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럼 프린트로 가볼까요? 책에 있었던 내용을 다시 써보겠습니다. 두 직선이 서로 수직이면 기울기의 곱이 얼마이다? 마이너스 일이다. 그럼 반대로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었다면 두 직선은 서로 수직이다. 둘 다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걸 말로 써보면 두 직선이 서로 수직이려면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다. 이 사실을 꼭 기억하면서 기억하면서 서로 수직인지 이 두 직선을 알아보는 겁니다. 기울기 빨리 찾아볼까요? 사 와이, 마이너스 사 와이를 저쪽으로 이항했을 때 사 와이는 삼 엑스 플러스 팔 이렇게 쓸 수 있겠고요. 기울기 보이시죠? 이거 기울기 사로 나누면 얼마가 나오겠어요? 사분의 삼이라는 거 미리 찾아냈습니다. 그 다음 이거 기울기 찾기 위해서 삼 와이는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육이죠. 우리 기울기만 필요하니까 양변을 삼으로 나눌 때 기울기 나오겠어요? 그럼 기울기만 써보면 결국 마이너스 삼분의 사라는 거 알 수 있죠, 여러분. 그러면 마지막 확, 확인할 일, 이 두 기울기의 곱이 얼마라는 거, 마이너스 일이라는 것만 확인해주면 되겠네요. 보시나요? 사분의 삼과 마이너스 삼분의 사는 얼마예요? 다 약분되고 정말 마이너스 일만 나오겠네요. 그렇게 해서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입니다. 결국은 두 기울기가 서로 역수에 마이너스 붙인 거 이러면 된다라는 거죠. 곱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역수이면서 마이너스가 붙으면 되겠네요. 그럼 문제 삼 번 서로 수직인 거 찾으라고 했는데 결국 기울기들을 구해놔야지 수직인 걸 찾을 수 있겠죠. 우리 이제 빠르게 기울기 찾는 연습을 좀 해볼까요? 이 경우도요. 마이너스 이 와이 저쪽으로 넘기면 플러스 이 와이는 삼 엑스 마이너스 이니까 기울기만 써놓도록 하겠습니다. 기울기는 얼마예요? 이분의, 어, 이분의 삼인가요? 기울기 찾아봤고요. 여기서도 기울기 해볼게요. 여기 보이죠? 삼 와이 놓고 저기로 넘기면 삼 와이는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이니까 기울기만 써볼게요. 기울기는 얼마예요?
그래서 마이너스 삼분의 이인 거 보이시죠? 그 다음 이렇게 이렇게 나와 있는 거 표준형이라고 했죠. y는 이런 꼴로 표시되어 있는 거 우리가 표준형이라고 부른다고 했어요. 그 다음 이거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요. 이거 일반형이라고 부른다고 했는데 일반형으로 나와 있는 아이들은 여러분 고쳐서 이항시켜서 나누면 기울기가 보이시죠? 그래서 어, 표준형으로 고쳐서 기울기와 y절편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많이 찾아보면 요령이 좀 생겨요. 그럼 이제 수직인 거 찾으러 갈까요? 수직인 짝을 찾으러 갑니다. 여기 기울, 기역부터 볼게요. 마이너스 이가 기울기니까 얘랑 수직이려면 곱해서 마이너스 일 되는 역수 취해서 음수, 아니 부호 반대인 거 찾으면 돼요. 그러니까 역수 취하면 이분의 일에 부호 반대인 플러스 이분의 일 여기 보이시죠? 그러니까 기역과 니을이 첫 번째 짝이 되겠네요. 두 번째 짝 가겠습니다. 니은은요. 니은은 아까 기울기가 이분의 삼이었어요. 그러면 이것의 역수이면서 부호 반대인 거 삼분의 이이면서 부호 반대인 누구예요? 오, 여기 당첨 찾았죠. 그러니까 니은과 디귿이 수직이 되겠네요. 그 다음 이제 안 찾아진 거 누구죠? 니은과 디귿 찾았고요. 이제 미음 갑니다. 미음은 세모로 해볼게요. 세모. 여기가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입니다. 그럼 곱해서 마이너스 일이 되려면 역수이면서 부호 반대인 거. 그럼 이분의 삼의 역수는 삼분의 이, 부호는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된 거. 이거 맞나요? 그러면 이 아이 둘 다 어, 수직 되겠네요. 그래서 미음과 비읍 이렇게 수직인 거 찾아보았습니다. 그래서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라는 소리는 다시 생각해 보면요. m'은 원래 m보다는 n분의 일이니까 역수죠. 거기에 누구까지? 부호까지 마이너스 취해주면 되죠. 그러니까 역수에 뭐 붙인 거? 마이너스 붙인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예제 이 번 한번 살펴볼게요. 이번에 직선의 방정식을 구합니다. 기울, 기울기 대신에 기울기는 안 알려주고 수직인 직선을 하나 알려줬어요. 지나는 점은 됐습니다. 그럼 여러분은 기울기만 찾아내면 되는데 기울기를 알려주는 대신에 이 아이랑 수직이라고 알려줬어요. 그럼 이 아이, 이 아이와 수직이려면 우리가 구하려는 새로운 이 직선의 기울기는 m이라고 했을 때 m이 얼마인지 보이십니까? 이와 기울기 이인 직선과 수직이려면 이와 곱해서 얼마? 마이너스 일 나와야 되잖아요. 따라서 m은 얼마예요? 마이너스 이분의 일. 보시다시피 역수취해서 마이너스 붙이면 되죠. 그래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면서 이 사를 지나는 직선. 또 공식 외웁니다. 직선의 방, 직선 공식 y 마이너스 와이 원은 기울기 m 곱하기 x 마이너스 엑스 원 공식으로 썼어요. 정리해보면 y는 이거 먼저 넘겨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 플러스 일, 이거 넘어오면 플러스 사로 넘어올 수 있죠. 그래서 플러스 오로 직선의 방정식 완성하였습니다. 따라하기 계속 가볼게요. 따라하기 점 마이너스 일 콤마 일을 지납니다. 지나는 점 나왔어요. 그리고 이 직선의 수직이래요. 여러분 수직하면 또 뭘 떠올라야 돼요? 기울기의 곱이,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다. 이거 써먹을 거니까 우리가 구하려는 직선의 기울기를 m이라고 두면 마이너스 삼과 m을 곱해서 마이너스 일 나와야 하죠. 따라서 m은 삼분의 일이 되면 되겠네요. 즉 역수취에서 부호 반대 삼분의 일 맞죠? 그러면 또 방정식 구해봅니다. 한 점과 기울기가 주어졌을 때 y 마이너스 와이원은 m 곱하기 x 마이너스 엑스원으로 계산하시면 되겠죠. 정리해보면 결국 y는 여기 먼저 정리해서 하겠습니다. 여기 마이너스가 플러스로 바뀌면서 삼분의 일 엑스 플러스 삼분의 일인데 일까지 더하면 삼분의 일과 일 더해서 삼분의 사 이렇게 써줄 수 있겠네요. 그래서 직선의 방정식 해보았고요. 그 아래 문제 계속 갑니다. 점 이 마이너스 일을 지나면서 이 직선의 수직인 거예요. 다 똑같은 레퍼토리를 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구하는 직선의 기울기를 m이라고 친다면 여기 보이는 기울기 마이너스 삼분의 일과 m을 곱해서 수직이니까 마이너스 일이 나와야 하죠. 그러면 얼마면 돼요? 양변에 마이너스 곱하고 역수취하니까 삼이면 되겠습니까? 끝났어요. 기울기가 삼이면서 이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y 마이너스 와이원은 기울기 삼 곱하기 x 마이너스 엑스원 공식대로 정리를 해보면 y는 삼 엑스 마이너스 육, 여기가 플러스로 바뀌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칠 이렇게 써줄 수 있겠습니다. 문제 오 번은 다음 시간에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이 시간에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요. 이 시간 우리가 배운 것 크게 평행과 수직 조건이었어요. 두 직선이 평행하려면요. 기울기는 같으면서 y절편은 서로 다르게, 기울기는 같으면서 y절편은 서로 다르게, 그 다음 두 직선이 수직이려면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 되도록 해주면 된다는 사실 꼭 기억하시면서 요거 하나만 더 알았으면 좋겠어요. 직선의 방정식을 크게 두 가지로 표현할 수 있는데 y는 이런 꼴, 이런 꼴로 표현하는 걸 우리는 표준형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또 교과서에 나온 내용은 아니지만 그래도 알아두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한쪽으로 다 넘겨서 이렇게 넣어놓은 그 넘겨놓은 식을 우리는 일반형이라고 합니다. 일반형은 말 그대로 엑스와이에 관한 일 차 방정식은 무엇이다? 직선이다라는 꼴을 알 수 있고요. 표준형으로 고치면 우리가 알고 있는 x의 계수는 기울기고요. 상수항은 y절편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으니까 굉장히 편한 방식이죠. 그래서 기울기와 y절편을 구하고 싶거든 이 일반형을 누구로 고쳐서, 표준형으로 고쳐서 기울기와 y절편을 알아내 주시면 되겠네요. 이 시간 두 직선의 평행과 수직 조건 꼭 기억하시면서 여러분 스스로 문제 풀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